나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? 와, 딜 뭔데? 자, 이번 판 선혈 포식자 그림자 암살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스터 2 상대고요. 일단 마스터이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싸우면은 무조건 져요. 무조건 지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는 동선을 좀 피해주는 동선, 약간 그런 느낌으로. 고맙습니다. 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 Thank you. Mid 치열한 거 보소. 근데 top갱 가고 싶은데요? 루시안이 약간 적극적으로 하는 스타일인데 이런 거는 top갱 가도 괜찮죠. 제가 역동선이기 때문에 밑에 정글 털릴 일이 생각보다 적어요. Top 맞춰놨고 내가 잡을게 알아서. 벽 쳐볼래? 자, 깔끔하죠? 근데 이 킬은 너 거네? 라인 좀 당겨지는 건가? 이러면 나 그냥 귀환 탈게. 이거 밀게? 잠깐만. 와, 데려왔어, 데려왔어, 데려왔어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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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. 벽 없어? 하이, 까비. 없구나. 1초였구나. 아씨. 아, 개 아깝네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내가 점멸을 조금 더 일찍 썼어야 돼. 점멸을 망설였어. 마스터의 눈 겁나 많잖아요. 저 눈 7개 보는 순간 점멸 썼어야 됐는데 내가 점멸 안 썼어. 아, 내가 점멸 늦었네. 오히려 좋아. 귀환 빨리 했어. 그게 맞아. 미드갱 바로 가. 나는 안 멈춰. 안 멈춰. 안 멈춰. 말했어. 뭐 왜 안 빼? 뒤에 마스터 있어? 그렇지. 왜 안 빼는데? 마스터 있긴 하거든 뒤에? 그거 싸움 알아서 해. 나는 뭐 들어온다고? Thank you지. 그 루시안이 이쪽으로 오니까 최대한 포션을 빤 다음에 여기서 앙. 아씨, 와드가 있네. <laughs> 아니, 눈도 7개인데 와드까지 있어. 아니, 좀 억울하다. 아쉽소잉. 도망가 형. 형. 안돼. 근데 마스터가 밑에 이거 먹지 않을까? 얘 아까 썼거든요? 얘 아까 썼거든? 얘 아까 썼거든? 와드 써가지고 없거든 여기 시야? 안 와? 아, 이걸 안 오네. 아, 이걸 안 오네. 너무 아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걸 온다고?
야야, 잡을 준비해봐. 잡을 준비해봐. 잡을 준비해봐. 잡을 준비해봐. 잡을 준비해봐. 가봐 가봐 가봐. 잡아봐. 뭐든 해봐. 아, 얘 답자, 얘 답자. 개꿀. 그거 알아서 잡고. 얘 노플이잖아, 그지? 둘 다 노플. 잡아줘. 빠생. 우. 야, 여기까지 가. 아, 여기까지 이건 못 가겠다. 와, 그암 사례그암 사례그암 각인가? 아, 이거 못 잡겠다. 이거 먹자. 아, 이거 조금만 더 때렸으면은, 진짜 조금만 더 때렸으면은 사례그암 각이었는데 조금 아쉽지만 여기서 적당히 타협하는 걸로 합시다. 조금 아쉽지만. 설마 알파 써서 따라오는 완벽한 그림을 그리는 건 아니겠지? 그렇지. 밑에 싸움 되려나? 여기서 한 입만 할까? 오래끄암. 오래끄암 유튜브 각 보는 거지. 제발. 나 한 대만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그렇지, 나이스. 이거면 됐어. 이거면 됐어. 이거면 됐어. 끝까지 가? 끝까지 가, 형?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야? 나이스. 와, 뭐야. 이 형 끝까지 가잖아. 그암. 아, 다르킨이야. 그암. 아, 다르킨이야. 조금만 때릴걸. 아니, 그암 게지 이렇게 열심히 싸웠는데 다르킨이 열리다니. 오오, 와씨. 아, 이러면 내가 킬 못 먹는데? Accident. 아, 이러면 내가 킬 못 먹어. 야, 좀 맞아봐. 얘 노플 아니냐? 와봐, 와봐. 아니, 얘는 좀 고마운 친구다. 킬 놔줘. 그렇지. 자, 선혈 포식자 그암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맛집이거든요, 이 친구 아주 맛집입니다. 자, 평타 먼저 때려주고 WQ 긁어주면서 선혈 포식자. 이 라인까지 긁어먹고 싶지만 <laughs> 애니비아 탈주하기 때문에 그거는 좀 참아주도록 하고요. 얘까지 바로 볼까? 궁도 안 썼으니까. 슬로우 묻혀놓긴 했어. 이게 선혈 포식자이기 때문에 싸움이 그렇게 불리하지가 않아요. 아, 나 시간 끄네. 선혈 Q E. 잘가. 내 킬인가? 그렇지. 야, 선혈 포식자 때문에 약간 그 딜 계산이 안 된다는 거. 상대팀이 그암이 회복을, 뭐야, 어디 갔어? 그암이 회복을 할 거라는 생각을 대부분의 유저들이 할 수 없단 말이야. 왜냐면 그암은 선혈 포식자를 가지 않기 때문에. 뭐야, 야, 안 빼네? 근데 내가 혼자 잡을게. 얘 잡았거든요. 선혈 포식자 내 킬. 아, 근데 선혈 포식자 좋다. 한번 죽는 거를, 그러니까 뇌절을 한번 방지해주네. 뇌절을 방지해주는 게 좀 큰데? 뇌절을 방지해줘.
뇌절 방지야 이거. 뇌절 방지 너무 좋은데? 여기다 와드 하나 해주고 <laughs> 맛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여기가 그렇게 달다고 사람들이 소문이 많이 났거든. 아이고, 안마를 거기 또 했으시면은 뇌절 방지, 선혈 포식자, 개쩔죠? 시대를 앞서간 궁극기네. 징크스 잡았다. 잡았다. 이미 잡았는데? 거기서 귀환을 한다 한들 그 다음에 이동 속도를 네가 버틸 수 있을까? 못 가지. 이게 선혈 포식자 그암이거든. 아, 설렌 나왔어. 어떡해? 아, 이러면은 유튜브 각을 못 뽑는데? 먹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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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빨리 평타 쳐서, 평타 쳐서 2렙 찍어. 가자. 2렙이지 이제. 잡았어 이거. 언제까지 kiting하게? 못 잡아줘? 까비. 아, 카시오페아 점멸 써가지고 와서 평타한테 때렸으면 잡았겠다. 근데 게이지 개많이 채웠어. <laughs> 와, 나 신난다. 게이지 겁나 채웠는데? 까비네. 게이지! 게이지! 아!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나이스! 오, 뭐야. 어시 했는데 그암 게이지 쌓이네? 아니, 어시에도 게이지 쌓이네요? 나 처음 알았네? 어시에도 게이지 쌓이는 거 뭐냐? 나 진짜 처음 알았어. 뭐야 쟤? 버그인가? 이게 뭐야? 버그인가? 2, 1, 지금. 안녕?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겠어. 안 되지? 안 돼. 아, 너무 달아. 너무 달아. 안녕. 얘부터 잡고 나한테 사와. 잡자 이거. 라인 밀어봐. 알아서 잡네. 미니언 있을 때 앞비전을 해야 되거든요. 미니언 있을 때. 미니언 없을 때 하니까 당하잖아.
이지하죠? 이게 선혈 포식자이기 때문에 옛날 티아멧 느낌 생각하면 진짜 편해요. 근데 방금은 완벽한 킬 타이밍이어서 선혈을 먼저 쓴 거지, 완벽한 킬 타이밍이 아니면은 선혈 포식자 나중에 쓰는 게 좋습니다. 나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? 와, 딜 뭔데? 와, 딜 뭐야? 지렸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! 아니 뭔데 이거? 선혈 포식자 뭐야? 아, 근데 레드 카종당했다. 오, 개쩐다. 얼마냐? 요 뭐 3,000원? 아, 돈 좀 모았다 가고 싶은데? 야, 죽여놓자. 응수 빼봐.
전설의
나이스. 자, 3,000원 모았죠? 약간 늦게 가볼까 일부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건 좀 아니지? 너 여기 있잖아. 적당히 해. 뭐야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 죽었네. 남은 거 없나? 남은 거 여기 있다. 코그모 올 텐데. 5, 4, 3, 2, 1. 코그모 왔겠지? Hi. <laughs> 앙, 너무 달아. 너무 달아. 아, 리얼 맛집이네 여기. <laughs> 다음 템은 샤릴다의 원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샤릴다가 아니구나, 세릴다구나.
날뛰고 있습니다.
안녕. 그 응수를 먼저 빼시면은, 어이 친구 안녕. 어이, 멋있게 도망가네. 이야, 반갑다. 야, 선혈 포식자로 그냥 끝내버렸죠? 야, 옛날 그암, 옛날 티아멧 그암 생각나. 이거 하니까.
아, 이 따뜻한 궁 뭐냐? 아, 킨드 궁 대박. 와, 킨드 궁이 다 살렸다 이거. 킨드레드 이거 먹고 있거든요. 세릴다의 원한 한번 써보자. 안녕. 뭐야? 전멸, 강타, 궁극기, 마무리. 나는 적을 상대할 때 방심하지 않아. 플래시를 아끼지 않는다고. 안녕. 우와, 역시 제압킬의 코르키. 제압킬의 코르키. 이거 봐, 풀피 됐지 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풀피야. 이거거든. 네? 자, 이렇게 선혈 포식자 그암 마무리됩니다. 죄죄.